테더 붕괴와 더불어 암호화폐 거래 시스템 자체가 마비될 것이며 시장 전체가 코인, 달러로 환전 불가라는 절망적인 상태에 빠져, 이때는 코인판의 암흑기로 대부분 프로젝트와 거래소가 파산하거나 거래 시스템 자체가 정지되는 시스템의 종말입니다. 그들의 최종 목적은 씨비디씨로의 전환이며 달러도 무너지고 오직 씨비디씨만 안전하다라는 그들이 설계한 프레임이 완성되어 씨비디씨 전환의 명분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이 차 붕괴 트리거가 된 테더는 비록 시장에서 신뢰를 크게 잃지만 소멸되지는 않습니다. 완전 붕괴가 아니라 출금 제한, 부분 불신 단계로 테더는 안전한가 하는 의심이 확산되고 시장에서는 테더 위기설이 계속 돌지만 공식적으로 무너지지 않고 아직 일 달러 peg는 유지될 것입니다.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의 최종 소멸 전까지 달러 강세 시장에서 달러 확보가 어려운 국가의 사용자들이 그래도 자국 화폐보다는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와 유에스디씨를 더 안전하게 여길 것이므로 달러 현금을 직접 쓰지 못하는 영역에서 달러 대용품으로서 유동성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발행사와 거래소의 땜질 그리고 달러의 강세로 인해 테더가 버티는 것일 뿐 이미 신뢰가 깨진 상태에서의 좀비 연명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그들의 치밀한 작전의 설계이며 시장 혼란 속에서 테더를 좀비 상태로 끌고 가면서도 테더보다 더 안전하다라는 유에스디씨의 이미지를 부각, 테더의 대체제처럼 보이게 하여 또 한 번 시장을 잠시 진정시켜 씨비디씨로의 전환 명분과 시간을 벌 카드로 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달러 약세가 본격화되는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부터는 스테이블 코인 보유자들이 달러가 불안한데 그럼 스테이블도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인식하여 환매 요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이는 대량 매도 플러스 유동성 증발로 이어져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와 유에스디씨 등도 결국 달러와의 일 대일 peg를 유지하지 못하고 일, 영 점 팔, 영 점 육 같은 심각한 depegging이 발생합니다. 유에스디티는 채권과 상업어음 위주의 담보 구조라 보유자들이 달러로 바꿔달라고 몰려들면 당장 현금화가 불가능하고 유에스디씨는 보유 자산의 대부분을 미국 국채와 은행 예치금으로 구성하여 테더보다 투명하다고 강조하지만 이 또한 테더처럼 백 퍼센트 현금 담보는 아니기 때문에 예치한 은행이 부실화되면 예치금은 동결 혹은 손실되며 미국 국채 금리가 폭등하면 기존 발행된 유에스디씨 보유 국채의 시장 가치가 하락하여 달러와의 일 대일 담보가 흔들립니다.
즉, 달러 금융 시스템이 흔들리면 유에스디씨 역시 안전하지 않은 가짜 안전 자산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기반이기 때문에 달러의 붕괴가 시작되는 이천이십칠 년 일 분기에 맞춰 본격적 붕괴가 시작될 것이며, 달러 붕괴는 곧 스테이블 코인의 최종 사망 선고로 이어집니다. 스테이블의 사망은 씨이엑스 거래소와 덱스 거래소 모두 입출금, 거래 정지 등의 암호화폐 거래 시스템 자체가 마비될 것이며, 시장 전체가 코인, 달러로 환전 불가라는 절망적인 상태에 빠져 거래 유동성 증발 플러스 가격 폭락 플러스 대규모 패닉 셀이 동시에 진행되게 될 것입니다. 이때는 코인판의 암흑기로 대부분 프로젝트와 거래소가 파산하거나 휴면화됩니다. 이것은 알트 대불장 이후 이천이십오 년 말에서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일어날 비트코인 이 차 붕괴로 인한 암흑기와 비슷해 보이지만, 이때는 코인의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지 스테이블 코인으로 달러 교환이 가능한 거래 인프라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칠 년 달러 붕괴와 더불어 스테이블의 최종 붕괴는 가격 문제가 아니라 거래 시스템 자체가 정지되는 시스템의 종말입니다. 시장 전체 인프라가 붕괴되어 암호화폐 거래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로 코인판의 최종 사망 선고입니다. 그들의 최종 목적은 씨비디씨로의 전환이며, 테더가 무너지면 스테이블 코인은 위험하다는 인식이 확산되지만 그렇다고 바로 씨비디씨로 갈 수 없으므로 유에스디씨를 중간 징검다리로 부각하여 시간을 버는 동시에 이천이십칠 년 일 분기부터 달러 붕괴 시작 후 테더 붕괴와 더불어 안전하다 믿었던 유에스디씨마저 흔들리면 대중들은 민간 스테이블은 다 위험하다, 이제 달러도 무너지고 오직 씨비디씨만 안전하다라는 그들이 설계한 프레임이 완성되어 씨비디씨 전환의 명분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테더를 일부러 살려두는 게 아니라 트리거 폭탄으로 쓴 뒤 최종적으로 폐기할 것이며, 유에스디씨는 테더의 대체제이자 최종적으로는 씨비디씨 전환을 위한 징검다리 역할을 할 것입니다.